이공계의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한 액티비티, 어떤 것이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오늘은 이과 쪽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학생들이 특히 요새 이과 쪽, science와 공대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 그래서 합해서 간단하게 STEM이라고 하지요. 이쪽으로는 MIT, 칼텍, 스탠포드, 유씨 버클리, 유씨엘에이, 그리고 조지아텍, University of Illinois Urbana-Champaign, 간단하게 유아이유씨라고 부르는데요. 그리고 카네기 멜론, 그리고 U of Michigan 등등의 좋은 학교들이 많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학교들에 다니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STEM 쪽으로 전공을 해서 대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보스턴에 있는, 정확하게 캠브리지에 있는 그 옆에 있는 학교를 다니긴 하지만 엠아이티와 칼텍에서도 같이 admission을 받았었습니다. 저희 아이들과 함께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과 쪽으로 가는 학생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액티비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RSI입니다. 뭐 이과 쪽에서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이 이미 많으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과 쪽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텔루라이드, 티에이에스피라고 하면 이과 쪽에서는 당연히 RSI, Research Science Institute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알에스아이는 씨이이, Center for Excellence in Education에서 주관을 합니다. 이 단체에서 주관을 하고 실제로 캠프는 엠아이티에서 열립니다. 육 주간 열리는 것인데요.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미국 내에서는 오십 명을 뽑고요. international로 삼십 명을 뽑습니다. 그래서 오십 명이라고 하면 뭐 각주에서 한 명을 뽑나 생각하실 텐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참 많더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보내봐서 압니다. 캘리포니아나 뭐 뉴욕이나 아니면은 매사추세츠 같은 곳에서는 한 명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뽑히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 명도 뽑히지 않는 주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느 해에 어떤 주에서는 뽑혔다가 또 어떤 해에는 어떤 주는 한 명도 뽑히지 않습니다. 주와 상관이 없이 학생들의 퀄리티에 따라서 뽑힙니다. 자, 알에스아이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총 육 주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 주에는 학생들은 수업을 듣습니다. 여러 분야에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 뭐 교수분들도 계시고, 뭐 Nobel Prize에 노미네이트 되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와셔, 오셔서 수업을 하십니다. 그래서 뭐 그런 가-, 분들의 강의를 들어서 이론 수업이죠. 그리고 정장까지는 아니지만 비즈니스 캐주얼 꼭 입고 듣게 해서 짐을 싸갈 때 그런 짐을 많이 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수업을 듣습니다. 학생들은 RSI apply 할 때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쪽으로 리서치를 한 경험이 있는지 굉장히 자세히 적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 주 동안은 실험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떤 학생들은 MIT 자체에서 실험을 하게 돼 있고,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컴퓨터 science 쪽에서 실험을 했는데, 어떤 학생들 의대는 뭐 보스턴에 있는 의대에 가서 실험을 한 학생도 있고, 하버드 쪽에 lab에 가서 실험을 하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 주 동안은 실험을 한 다음에 마지막 일 주 동안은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발표는 직접 말로서 발표도 하고 그리고 글로서 발표를 하는 두 가지 형태의 발표를 모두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발표를 하고 다른 학생이 발표를 한 것도 직접 다 듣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과 실험과 그리고 발표 이렇게 육 주 동안의 과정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하는 과정에서는 각각의 멘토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멘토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거기서 또 배우고 각자 또 실험도 하는 그런 형태로 실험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학생들은 실험을 하는 모든 과정을 다 경험하게 됩니다. 글로서 자기의 실험을 발표해야 되기 때문에 문헌도 많이 읽어야 되고, 그리고 자기 실험에 대한 초안도 짜야 되고 실험도 해야 되고 발표하는 능력도 키워야 됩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발표하는 것에 고민을 많이 하고 어떻게 다른 사람을 자기 발표하는 대로 끌어들일까 하는 것으로 고민을 많이 하고, 발표가 끝난 뒤에도 아, 이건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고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때 했던 프로젝트를 기초로 해서 뭐 인텔 사이언스 페어라든가 아니면은 인텔 Talent Search, 그리고 지금은 없어졌는데 옛날에 있었던 뭐 시먼스, 지먼스라고도 하죠. 지먼스 Science Fair에 내기도 하고, 아니면은 각자 그거를 더 연결시켜서 리서치 페이퍼를 내기도 하고, 그때 참석했던 그 연구소에 나중에 엠아이티에 가서 MIT 쪽에서 계속 그 연구소에 가서 연구를 계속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자기가 하던 거를 연장시켜 가는 학생이 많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좋은 점은 엠아이티에 가는 왕복 비행기표나 이런 것을 빼놓은 모든 것은 다 공짜입니다. 거기에 있는 동안에 모든 배우는 비용이라든가 그리고 거기서 먹는 간식, room and board, 거기서 지내는 기숙사비 그런 것들이 다 무료입니다. 알에스아이를 해서 좋았던 점 같은 경우는 알에스아이를 갔던 학생들 사이에서 배우는 것도 굉장히 컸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에서 만난 친구들은 또다시 인텔 사이언스 페어를 가서도 만났고, 그 친구들이 계속 계속 연결이 되고, 그리고 또 RSI 선배라던가 큰 울타리가 돼서 서로서로한테 많은 것들을 도움을 주고 학생들 사이에서 배우는 것도 굉장히 컸, 컸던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얘기는 많이 듣는데요. RSI 하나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알에스아이를 가기 위해서 이미 많은 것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뭐 에스에이티 점수도 가졌어야 되고 많은 것을 해한 상태에서 알에스아이를 신청하기 때문에 RSI 자체 하나만으로 뭘 해준다고는 저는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많이 한 상태에서 알에스아이를 apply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다 합해져서 대학을 잘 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가기가 이렇게 힘든데 apply를 해봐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생기실 텐데요. 저희도 굉장히 망설이면서 apply를 했습니다. 학생이 에이씨티, 에스에이티 점수가 있고 리서치 경험이 좀 있다면 잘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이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보통 아이비리그급 대학 쓰는 것보다 한 두 배 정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십일 학년 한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어플리케이션이 오픈됩니다.
하지만 이때 어플리케이션을 쓰면 실제로 대학 원서를 쓸 때는 조금 도움이 됩니다. 이때 쓴 에세이가 나중에 실제로 대학 원서 쓸 때 조금 변화만 주면 쓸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원서 쓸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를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이러면 저러면 잘 생각을 해보시고 용기를 가지고 한번 try 해보는 것도 좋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인텔 사이언스 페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Intel International Science and Engineering Fair, 그래서 아이세프라고 간단하게 많이 부르는데요. 한국에서도 참여를 하시지요. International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하이스쿨 사이언스 페어로서는 가장 큰데요. 천구백오십 년에 필라델피아에서 시작됐고 그 다음에 international로 퍼졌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국에서는 최초로 미국으로 와서 참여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매년 미국에서 오십 개 주에서 참여하고 그리고 전 세계 팔십 개국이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팔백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올해도 열렸습니다. 학생이 개개인으로도 참여를 할 수도 있고 팀으로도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오백만 달러나 되는 그런 돈을 놓고 학생들이 경쟁해서 과학적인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가 참여를 했었는데요. 미국에서는 학교에서 먼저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나가고 그러고 나서 그래서 지역에서 뽑히고 지역에서 뽑히고 나면 또 주에서 뽑혀서 international 나가게 되겠는데요. 자, international로 나가게 될 때 미국에서 하죠. 아리조나에서 할 때도 있고 뭐 캘리포니아에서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합니다. 저희 아이가 나갈 때 기억을 해보면 호텔이랑 그리고 비행기 값은 아이세프에서 대줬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하면서 <laughs> 학교 선생님이랑 가고 저는 안 갔었는데, 그래서 학생들과 교사가 함께 참여해서 학생들이 자기가 리서치한 것을 발표를 하면서 또 자기가 리서치한 것에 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또 어떤 것들 어떻게 해야 더 자기가 더 발전할 수 있는지도 알 수 있고, 또 학생들이 또 다른 학생들이 발표한 것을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견문도 많이 넓히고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다른 학생의 포스터 보는 걸 굉장히 재밌어 했습니다. 그래서 갔다 와서 뭐 어떤 학생의 아이디어가 어떻다라고 아빠랑 뭐 토론하는 얘기를 들으면 저도 옆에서 들었을 때 참 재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세프에서는 독특한 아이디어와 그리고 발명에 관한 창의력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을 살펴보고 또 안전하고 적절한 기준에 맞춰졌는지 그런 것을 살펴본다고 합니다. 심사위원으로는 한 천 명 정도가 분야의 전문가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아이세프도 학교 science fair부터 시작해서 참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Regeneron Science Talent Search입니다. 사실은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텔 Science Talent Search였어요. 근데 몇 년 전부터 Regeneron으로 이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과학 인재 발굴인데요. 가장 오래된 역사 깊은 것입니다. 수학 과학 대회입니다. 이 Regeneron은 시니어 학생들만 대상으로 하니까 어, 참여를 해봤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으로 유명한 것은 Google Science Fair입니다. 누구든지 try 할 수 있습니다. 자, 십삼 세에서 십팔 세 학생들이 할 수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구글 사이언스 페어 닷컴에 들어가서 프로젝트 시작 버튼을 누르면서 시작하면 됩니다. 옛날에 어떤 프로젝트가 있었는지 거기 나와 있는 영상을 보면서 시작하면 됩니다. 혼자서도 시작을 할 수가 있고 또 두세 명이 한꺼번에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사이언스 페어의 심사위원은 대학 교수, 과학자, 아니면은 연구원들이 주로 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final에 들어가서는 뭐 저명한 과학자나 기술 혁신에 큰 공헌을 하신 그런 분들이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상은 어떻게 주어지냐면 백 명의 지역 결승 진출자가 있습니다. 실험 카테고리와 공학 카테고리, experimenting 카테고리와 엔지니어링 카테고리에 각각 오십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세계 결승 진출자, global finalist가 있습니다. 이것은 스무 명인데요. 열 개의 프로젝트가 Scientific Method, 과학적 방법, 또 열 명의 카테고리가 Engineering Method에서 뽑힙니다. 이렇게 해서 스무 개의 세계 결승 진출자가 되는 것이지요. 자, 오늘 이과 쪽에서, STEM 쪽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activity 몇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Science Fair와 RSI, 또 다른 activity를 소개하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